지금 회사가 어떤 상황인지 잘 알 거예요. 중요 업무는 내가 복귀한 다음 함께 처리하기로 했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어요. 내가 휴가 다녀온 동안 나와 논의 없이 단독으로 중요 업무를 처리했어요. 그래서 내 입장이 난처해졌어요. 머리가 복잡해요.
안녕하세요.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. 나너 나 지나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이번 나너 나 지나 다섯 번째 이야기는 인공지능 성우의 목소리를 통해 진행하겠습니다. 나너 나 지나는 나 전달법 연습을 위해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고안한 단어로서 나너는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, 나는 나 전달법, 지나는 지경주식 나 전달법의 줄임말입니다. 저는 나 전달법 연습을 위한 나너 나 지나를 통해 왜곡되거나 변형된 나 전달법의 사용을 줄이고 주위 사람들과 함께 보다 적극적으로 나 전달법을 활용하는 데 도움되고 싶습니다. 이번 나너 나 지나의 주인공은 사고친 직원에 대처하는 어느 중간 관리자입니다. 나 전달법을 잘 활용하면 감정적으로 폭발할 것 같은 상황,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, 큰 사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기 상황에 결정적인 역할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원활한 의사소통과 정신건강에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사고친 직원에 대처하는 어느 중간 관리자의 모습을 통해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, 나 전달법, 지경주식 나 전달법을 보시겠습니다.
아유 진짜! 이봐, 내 휴가 마치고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지. 왜 그걸 단독으로 처리하고 난리야? 왜 쓸데없는 일에서 일 망치냐고! 나한테 먼저 물어봤어야지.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? 좋아. 솔직하게 내 심정을 말할게. 덕분에 나는 회사 안에서 고개를 못 들고 다녀. 덕분에 휴가도 멈추고 내 인생도 망쳤어. 내가 틀린 말 했어? 반론 있으면 해. 내가 다 들어줄게. 할 말 없지. 그렇지. 그래도 양심은 있네. 반론이고 나발이고. 그래, 사람 말 제대로 못한 내 잘못이지. 아이고 진짜.
지금 회사가 어떤 상황인지 잘 알 거예요. 중요 업무는 내가 복귀한 다음 함께 처리하기로 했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어요. 내가 휴가 다녀온 동안 나와 논의 없이 단독으로 중요 업무를 처리했어요. 그래서 내 입장이 난처해졌어요. 머리가 복잡해요. 내 입장이 난처해졌어요. 머리가 복잡해요.
나 전달법은 쉬운 듯 하지만 제대로 활용되지 않는 의사소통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 전달법은 널리 알려진 듯 하지만 제대로 대중화되지 못한 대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유튜브에서 나 전달법을 검색해보면 나 전달법을 다룬 영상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나 전달법을 들어본 사람도 많고 쉽게 정의할 수 있는 사람도 많으며 나 전달법을 권유하고 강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만 정작 나 전달법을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을 만날 기회는 적었습니다. 반면에 말하는 사람은 유리한데 듣는 사람은 불편한 나 전달법은 많이 목격했습니다. 나 전달법은 듣는 사람의 입장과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면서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 전달법은 상호 존중의 의사소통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나 전달법을 사용할 때 상대방의 인격과 자존심을 자극하는 발언을 하지 않도록 권유합니다. 또한 나 전달법은 문법뿐 아니라 말투, 표정, 몸짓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은 나 전달법의 창시자 토머스 고든이 제시한 것이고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의 첫 번째 조건은 부정적인 감정을 강조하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나의 솔직한 감정을 전달하지 않으면 됩니다. 세 번째는 화를 내기 전에 나의 감정을 제대로 점검하지 않으면 됩니다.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을 잘 숙지하고 주의한다면 나 전달법에 보다 가까운 나 전달법 사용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. 이번에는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 영상과 전체 자막을 함께 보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강조하는 대사를 찾아보시겠습니다.
아유, 진짜! 이봐, 내 휴가 마치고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지. 왜 그걸 단독으로 처리하고 난리야? 왜 쓸데없는 일 망치냐고! 나한테 먼저 물어봤어야지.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? 좋아. 솔직하게 내 심정을 말할게. 덕분에 나는 회사 안에서 고개를 못 들고 다녀. 덕분에 휴가도 망치고 내 인생도 망쳤어. 내가 틀린 말 있어? 반론 있으면 해. 네가 다 들어줄게. 할 말 없지. 그렇지. 그래도 양심은 있네. 반론이고 나발이고. 그래, 사람 관리 못한 내 잘못이지. 아이고 진짜.
나 전달법의 창시자 토머스 고든은 나 전달법의 세 가지 구성 요소를 제시했습니다. 나 전달법의 첫 번째 구성 요소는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언행에 대한 분명하고 객관적인 설명입니다. 나 전달법의 두 번째 구성 요소는 나의 감정입니다. 나 전달법의 세 번째 구성 요소는 상대방의 언행이 나에게 준 영향입니다. 지경주식 나 전달법은 나 전달법의 세 가지 구성 요소 중 하나를 선택하여 표현합니다. 주로 나의 감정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경주식 나 전달법은 나 전달법을 좀 더 간소화한 것입니다. 이번에는 나 전달법 영상과 전체 자막을 함께 보면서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언행에 대한 분명하고 객관적인 설명을 찾아보시겠습니다.
지금 회사가 어떤 상황인지 잘 알 거예요. 중요 업무는 내가 복귀한 다음 함께 처리하기로 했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어요. 내가 휴가 다녀온 동안 나와 논의 없이 단독으로 중요 업무를 처리했어요. 그래서 내 입장이 난처해졌어요. 머리가 복잡해요.
나 전달법을 잘 사용하려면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의 세 가지 요소를 주의하면서 나 전달법의 세 가지 요소를 잘 반영해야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을 보시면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이 중간 관리자의 심정을 강력하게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나 전달법은 상대적으로 사용하기 어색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너무 저자세를 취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. 우리의 일상에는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이 만연해 보입니다. 그리고 분노를 잘 표현해야 내면의 솔직한 감정을 속 시원하게 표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는 변형되고 왜곡된 이벤트성 심리극에 대한 대중의 인식과 비슷해 보입니다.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변형되거나 왜곡된 나 전달법이 나 전달법인 것처럼 소개되고 활용되고 남용되고 있기에 나 전달법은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보다 상대적으로 전달력이 낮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마찬가지로 변형되거나 왜곡된 심리극이 심리극인 것처럼 소개되고 활용되고 남용되고 있기에 본질에 가까운 심리극 또한 전달력이 낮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 전달법은 대화 중 발생할 수 있는 감정 폭발과 갈등 상황을 초기에 통제하여 불필요한 감정 폭발과 갈등 상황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경험상 갈등 상황을 다룰 때 감정 조절이 잘 이루어지면 원활한 대화가 가능했습니다. 하지만 감정 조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원활한 대화는 어려웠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발생했으며 후유증이 길었습니다.
나 전달법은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의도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유용한 의사소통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지경주식 나 전달법, 나 전달법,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내 입장이 난처해졌어요. 머리가 복잡해요. 지금 회사가 어떤 상황인지 잘 알 거예요. 중요 업무는 내가 복귀한 다음 함께 처리하기로 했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어요. 내가 휴가 다녀온 동안 나와 논의 없이 단독으로 중요 업무를 처리했어요. 그래서 내 입장이 난처해졌어요. 머리가 복잡해요. 아유 진짜! 이봐, 내 휴가 마치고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지. 왜 그걸 단독으로 처리하고 난리야? 왜 쓸데없는 일 망치냐고! 나한테 먼저 물어봤어야지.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? 좋아. 솔직하게 내 심정을 말할게. 덕분에 나는 회사 안에서 고개를 못 들고 다녀. 덕분에 휴가도 망치고 내 인생도 망쳤어. 내가 틀린 말 했어? 반론 있으면 해. 내가 다 들어줄게. 할 말 없지. 그렇지. 그래도 양심은 있네. 반론이고 나발이고. 그래, 사람 말 제지 못한 내 잘못이지. 아이고 진짜. 나 진짜.
네, 고맙습니다. 방금 이제 리허설 하셨어요. <laughs> 어, 지금 이렇게 한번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될지 이제 어, 감이 와요.
한번 리허설, 리허설.
어.